호텔을 예약했는데 가격이 19,000원. 음료, 커피, 심지어 밥, 빵까지 무제한 공짜입니다. 아, 부산 오랜만이다. <laughs> 부산에서 일본 가는 배편이 후쿠오카 대마도만 있는 줄 알았는데 시모노세키로 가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비행기보다 조금 더 싼 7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일본을 배 타고 가보려고 부산에 왔습니다. 배 안에 편의점도 있고 뭐 식당도 있다고 하던데 먹을 거를 사서 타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식어도 맛있는 뭐 그런 거 없나. 여기 여객터미널이 부산역이랑 거의 붙어 있더라고요. 오, 저기구나. 처음 와봐. <laughs> 네, 여기 부산에서 후쿠오카래. 시모노세키까지는 밤 10시에 출발해서 아침 7시 반쯤 도착이니까 뭐 거의 몇 시간이야? 10시간? 9시간에서 10시간쯤 걸리고 여객터미널에 수속하려면 5시까지 오라고 하더라고요. 5시에 티켓 받고 뭐 승선 수속하고 밤 10시에 출발합니다. <laughs> 오랜만에 설레는데? 배 타고 일본 간다니까? 처음이에요. 아, 여기서 환전할 수 있나? 10만 원만 넣을게요. 97,500원에 만엔. 진짜 엔화가 싸긴 해. 아, 저기 은행에 적혀 있던데 일본 엔화 동전으로 가져오면 반값으로 쳐준다고 합니다. 동전 먼저 쓰고 오라고 하네요. 오, 티켓 나왔어. 근데 제가 타는 거는 성희호인데 하마유호랑 성희호랑 뭐 하루씩 격일로 운행하더라고요. 성희호는 한국 배고 하마유호는 일본 배인데 좀 차이점이 성희호는 조식을 필수로 구매해야 됩니다. 7,000원 추가하고. 조식 안 먹을 것 같은데. 일본으로 갑시다. 네, 오늘 타고 갈 배입니다. 성희호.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저는 112호 다인실입니다. 꼴등석. <laughs> 빨리 가서 좋은 자리 잡아야겠다. 배 안에 뭐가 있으려나? 바로 옆에 일단 욕장이네. 밤 10시까지 씻을 수 있네요. 편의점. 어우, 마음이 든든해, 편의점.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사서 먹을 수 있는 곳 있고, 배 안에도 면세점이 있네? 노래방도 있어. 1시간에 2만원. 흡연하시는 분들 흡연할 수 있고. 이렇게 총 3층까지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게 1층이고 2층 가봅시다. 2층. 2층에는 레스토랑이 있네? 오. 간단하게 카페도 있는데 닫혀있고. 와, 여기 view 좋다. 와, 여기 앉아서 이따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밖에 바다 딱 보면서. 3층에는 뭐 있지? 여기는 다목적 홀. 뭐야, 과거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laughs> 여기서 9시 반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나 봐요. 여기 자판기도 있네? 자판기는 일본 거네? 엔화만 된대요. 오, 엔화 환전하길 잘했다. 사람들 몰리기 전에 빨리 씻읍시다. 아, 개운하다. 이거 한잔 해줘야지 또. 운전도 시작이다. 바다 보면서 일본 가는 배에서 닭강정에 아사히. 시모노세키 가서 뭐 할지 고민해봤는데 시모노세키에서 후쿠오카까지 걸어가면 80km쯤이더라고요. 소도시 구경하면서 후쿠오카까지 걸어갈까 싶어서 시모노세키로 갑니다. 이야, 일본에 왔네. 일본에 왔어. 날씨가 걷기에 딱이구만. <laughs> 야, 이 신호등 소리 들으니까 진짜 일본 온 것 같다. 뾰뾰. 지금 정신이 약간 몽롱합니다. 제가 유럽에서 일본으로 거의 곧바로 왔다고 할 수 있죠. 한국에 이틀 정도 있었으니까. 그래서 아직 시차가 좀 적응이 안 돼서, 아니 자다가 막 한두 시간 자고 자꾸 깨고. 네, 아무튼 이곳은 일본 시모노세키고요. 이번 여행은 여기서 후쿠오카까지 80km 정도 걸어가려는데, 제가 작년에 한 4달 정도 일본 전국을 수동 킥보드 타고 느리게 여행한 적이 있어요. 그때 기억이 되게 좋았고, 그래서 아예 더 천천히 느리게 걸어서 여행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오늘은 첫날이기도 하고 가볍게 여기서 20km 정도 떨어진 기타큐슈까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뭐 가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소도시도 지나가고 기타큐슈 가서 구경도 하고. 네, 오늘도 느리게 천천히 일본 구석구석 여행 가보시죠. 이 하늘 맑은 것 봐. 일본이 미세먼지가 없어요. 슬프게도 우리나라가 중국으로부터 필터 역할을 해줘가지고 중간에 바다도 있고 하니까 우리나라는 요새 계속 막 미세먼지 좋다. 네, 지금이 오전 8시인데 출근하는 분들이 드문드문 보이네요. 여기 뭐 파는 식당이지? 아주마? 배에서 조식을 주는데 일부러 안 먹고 내렸어요. 또 맛있는 일본 음식으로 딱 아침을 시작하려고. 아, 코코스 이거 맛있는데. 여기 경양식 파는데, 아, 근데 아직 안 열었네. 10시부터 열어. 쭉 걷다 보니까 한 4km쯤 왔는데 항구가 나왔네요. 아, 저 페리를 타고 여기 시모노세키랑 저쪽이 모지코인가? 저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나 봐요. <laughs> 저거 타면 한 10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저기 해저 터널이 있어요. 해저 터널을 쭉 건너서 이쪽으로 쭉 한 20km 가면 저기 어디 오늘 목적지 기타큐슈가 있습니다. 여긴 또 무엇인고? 아, 시장이구나. 가라토 시장. 오, 여기 밥 팔 것 같은데? 식당. 뭐 1층은 경매하고 뭐 이런 데고 2층 식당. 오, 노량진이야 갑자기. 오. 아, 이런 데가 초밥집 같은데 너무 일찍 왔나? 닫혀있네. 2층에 식당이 있다 했는데 식당이 어디야? 아, 저 반대쪽인가? 아, 식당이 너무 일찍 왔나봐. 안 열었어. 10시 반부터 하네. 어? 이런 데 열렸다. 해산물, 뭐 튀김, 구이, 뭐 덮밥. 야, 아침부터 해산물 덮밥 먹어? 아니야, 좀 더 가서 먹읍시다. 저기 다리 밑에 해저 터널 건너서 저 동네에서.
네, 지금까지 1시간쯤 걸었고 해저 터널 앞에 도착했습니다. 바다 윤슬도 예쁘고 하, 평화롭네. 사람은 공짜고 자전거나 오토바이는 20엔 내고 가야 되네. 가봅시다. 해저 터널. 지하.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도 약간 기분이 묘해. 바다 아래로 걸어간다는 게. 오호, 1년 만에 오는구만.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딱 1년 전에 유튜브 이제 시작하자마자 구독자가 한 300명? 그 정도 됐을라나? 그때 여기를 왔었는데 지금은 1년이 지나서 수백 배 성장해서 왔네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통과. 네, 여기서 기타큐슈 오늘 목적지까지는 13km 남았네요. 13km 가보시죠. 기타큐슈에 호텔을 예약했는데 가격이 19,000원. 음료, 커피, 심지어 밥, 우동, 빵까지 무제한 공짜입니다. 말도 안 되죠? 아유, 이 집 예쁘다. 차, 저기 마당에 고기 구울 수? <laughs> 저기 바베큐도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차, 앞에 바다 쫙. 아, 물도 엄청 맑아. 도레미. 뭐야. <laughs> 저분 나 옆자리 누워서 오신 분인데? <laughs> 나랑 가는 방향이 같으셨구나. 반갑네. 오는 배에서 보니까 자전거 싣고 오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진짜 좋아 보였어. <laughs> 자전거 싣고 오는 분을 한 3분 정도 봤는데 세 분 다 연세가 좀 있으신, 적어도 60대는 넘으실 것 같은 아저씨들이었거든요. 그 나이에도 막 혼자서 열정적으로 이렇게 여행을 하는 모습이 닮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상 제가 킥보드 영상 감명 깊게 봐서 지금 삿포로 가는 중이거든요.
예. 아, 그러세요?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삿포로?
예.
어디서요?
후쿠오카에서요. 감명 깊게 받아가지고.
하나, 둘, 셋.
아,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면은 그래서 제가 졸졸졸 쫓아오다가 아이라 모르겠다 하면서 말 한번 걸어보자 싶어가지고.
예. 아. <laughs> 예, 말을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예.
아, 그럼. <laughs> 네, 반갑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좋아. 오늘 아점은 이거다. 가성비 최고의 경양식집 조이풀. 500엔. 여기다가 그치, 드링크바, 스프 포함 무한 리필. And rice? So drink bar? 아, 오케이. 아, 요거를 드링크바랑 스프 무한 리필 시키면 768엔. 768엔에 여기 있는 거 다 무한 리필. 탄산 종류도 진짜 많아. 뭐 커피류, 차류, 커피, 스프까지. 일본 왔으면 녹차 한잔 해야지. 이 스프는 뭐지? 콘스프. 아, 좋아. 냄새 좋은데? 뭐지 이게? 낚였다. 고기인 줄 알았는데 해시 브라운이었어. 닭 다리살인가? 굽네 치킨. 와, 6,725원 나왔어. 아, 일본 진짜 물가 너무 싸졌어. 아주 좋아. 밥 먹고 나니까 막 졸음이 쏟아질 것 같아. 아, 여기 대충 누워서 좀 자자 이거. 와. 아. 거의 30분 넘게 잤어. 아, 좀 잘 것 같네. 남은 10km 다시 가볼까요? 오, 이 길 예쁘다. 이 동네 가게들이 진짜 아담하다. 간판들이 다 매력있어. 아이고, 구멍가게 귀엽구만.
あ、いらっしゃいませ。お願いします。
음료수 하나 사 먹자.
あ、すいません。あ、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80円のお返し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いただいて。
짧은 계산 시간 안에 스미마센을 몇 번 하시는 거야?
어우, 일본 거는 좀 더 진한 것 같아. 와, 이 트럭 깨끗한 것 봐. 휠까지 깨끗해. 일본이 특히 화물차를 엄청 깨끗하게 하는 문화가 있대요. 심각하게 깨끗해. 여기 있는 트럭들도 막 반짝반짝해. 네, 남은 8km는 이런 바닷길 따라서 쭉 갑니다. 아, 저 멀리 고층 건물들이 보입니다. 오, 기타큐슈 진입. 아, 기타큐슈 예쁘죠? 한적해. 네, 동네 구경은 좀 이따 하고 일단 호텔로 갑시다. 호텔이 여기 어딘데? 네, 이 코너만 돌면 있습니다. 19,000원에 밥, 음료, 우동, 카레, 빵 다 무제한 공짜인 가성비 최고의 호텔. 여기입니다. 진짜 1년 만에 오네, 1년 만에. I have a booking? Yeah.
パスポート。
Okay, thank you so much. S23 깔끔하죠? S23 여기입니다. 눈이 특이하게 열려. 작죠? <laughs> 여기가 약간 캡슐 호텔과 일반 호텔의 사이? private하게 문도 잠글 수 있고, 여기 침대고 컴퓨터 쓸 수 있고. 솔직히 방은 딱 그냥 기본적인 느낌. 여기 만화책들도 쭉 있어요. 다 일본어라서 제가 읽을 순 없지만 화장실도 깔끔하죠? 샤워실이고, 샤워실도 개별로 다 문을 닫을 수 있어서 되게 편해. 여기에 메인은 또 낮잠 잤어. 이게 시차가 바뀌니까 이상할 때 자고. 네, 아직 밥 먹기엔 좀 이르고 여기 고쿠라성이라고 되게 멋있는 성이, 신호 바뀌었다. 고쿠라성이라고 되게 멋있는 성이 있더라고요. 거기까지 천천히 기타큐슈 구경 좀 하고 돌아와서 밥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가게가 오픈했나? 이런 화환 같은 것을.
시장 같은 게 있네? 참치회도 팔고. 여기는 정육점인가 보다. 저기 보인다. 성. 야, 여기 성 주변에 강도 딱 흐르고. 아, 좋아. 딱 들어오자마자 저 나무 사이로 성이 쫙. 와, 햇볕이랑, 야, 미쳤다. 지브리야. 여기 성을 둘러싸고 정원이 있는데 정원이 참 예뻐. 아이, 정원 좋았다. 저기 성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귀찮아. <laughs> 배고파. 밥 먹으러 갑시다. 분위기가 너무 조용해서 소곤소곤 말해야겠어. 저기 있는 빵, 음료, 밥, 카레, 우동 다 무료입니다. 빵은 종류가 많은데 그중에 크로아상에 딸기잼. 우동 불기 전에 우동부터. 김밥 천국 우동 정도는 되는 맛? 카레가 색깔이 짙어요. 오뚜기 카레보다는 조금 더 달달한 맛. 아, 근데 이것도 수준급이야. 여기다가 허전하면 편의점에서 소세지나 간단한 튀김류 사와가지고 같이 먹으면 진짜 완벽한 한 끼다. 마지막 빵, 아니 빵도 뭐 공장에서 떼오는 게 아니고 저기 안에 빵 만드는 데가 있어요. 시간마다 딱 정해서 빵이 나옵니다.
와, 솔직히 카레랑 우동은 나쁘지 않네, 괜찮네 정도인데, 아, 빵은 팔아도 되겠는데? 이야. 네, 아무튼 저는 여기서 잘 쉬고 또 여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